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시는 내용입니다. 이 앞부분에서 보면 씨 뿌리는 비유와 그 비유를 설명하시고 또 예수님이 등불을 비유로 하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밝히십니다. 바로 등불을 등경 위에 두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기 위함임을 분명히 말씀하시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이제 두 가지 씨의 비유를 더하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이 씨의 비유를 통해서 가르치시는 하나님 나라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이 비유를 보면 여러분 성경에 이 설명이 좀 이렇게 덧붙여져 있죠. 26절부터 29절까지는 뭐라고 위에 이렇게 좀 자라나는 씨입니다. 씨를 하나님 나라로 비유했으니까 이 비유에서 나타내시고자 하는 하나님 나라의 속성은 뭐가 있는 거죠? 자라는 거입니다. 그런데 비유 내용을 보면 그 자라는 게 어떻다는 거예요? 네? 누가 지금 답을 말씀하신 것 같은데. 네, 자라나는 건 분명한데 어떻게 자라는지는 모른다. 시기적으로 이 농경사회에 있다 보니까 씨를 뿌리는 시기가 있고 추수하는 시기가 있어요. 그런데 씨를 뿌렸을 때 정확히 언제 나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날 시기가 가까운 건 맞는데 언제 나는지 모르고 난 것은 또 어떻게 자라나는지 모르지만 분명히 또 추수 때가 있어서 그때가 되면 추수하게 됩니다. 이 비유는 하나님 나라가 자라는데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자라게 되는데 자람에 있어서는 아무도 알 수 없는 은밀함입니다. 또 하나는 추수 때까지 분명히 자라서 결실해서 때가 되면 추수하게 된다. 분명히 자라고 추수하게 된다. 확실성을 말합니다.
우리 믿음도 마찬가지죠. 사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거하는 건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고 하나님 나라에 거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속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의 가르침, 하나님 나라의 특성에 대한 이 가르침은 우리 믿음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보면 상황에 따라, 어떤 삶에서 겪는 일에 따라 믿음이 있는 것 같다가도 또 어떨 때 믿음이 없는 것 같고 막 그러죠. 네, 저는 그래요. <laughs> 믿음이 막 있는 것 같다가 우리 온유교회 부임해서 성도들이 더 늘어나고 막 할 때는 참 하나님 살아계시는 것 같고 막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내 믿음도 막 좋은 것 같고 그랬는데 코로나가 딱 터지니까 그때 믿음은 어디 갔는지, 하나님 도대체 왜 이렇습니까? <laughs> 막 하나님 저는 뭘 해야 됩니까? 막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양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믿음이 막 up and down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게 있는데, 우리가 알든 모르든 믿음이 자라가고 있는 것. 풍랑도 만나고 비바람도 치고 눈보라도 맞으면서 여러분 자라가고 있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이 믿음이 자라는데 꼭 필요한 게 뭐가 있냐면요, 고난입니다. 근데 우리는 고난의 때에 믿음이 약해진 것 같고, 그래서 좀 심하면 우리는 믿음이 없는 것처럼 생각하게 될 때가 많은데요. 믿음이 자라는데 꼭 필요한 부분이 고난입니다. 제가 성경을 통독하면서 전도서를 지난주에 이제 지났는데요. 통독이니까요. 이제 이사야서까지 갔는데 통독할 때 전도서 통독하는데 7장에서 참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오늘도 오전에 설교할 때 7장에 있는 말씀을 또 인용하게 되기도 했는데, 하나님이 인생에게 형통함과 곤고함을 허락하신대요. 전도서는 오늘 교회의 관점에서 보면 믿는 자를 통해 믿는 자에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인생에게 형통함과 곤고함을 허락하신다는 거죠. 이유는 왜 그럴까요? 네? 자라게 하기 위해서. 믿음이 자라게 하는 건데, 여러분 믿음이 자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 뭐가 믿음이에요?
주님을 아는 거, 흔들림이 없는 거. 두 개를 합치면 주님을 알아서 흔들림이 없는 거죠. 주님을 알고 주님을 바라고 주님만 기대하는, 주님만 의지하는 겁니다. 그게 흔들림이 없는 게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인생이 주님만 바라고 다른 것을 안 바라려면 인생은 뭐를 경험해야 될까요? 뭐를 알아야 될까요? 그건 정답이네요. 그걸 자기에게 적용하면, 예수님이 최고면, 너무 어렵게 <laughs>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모르는 게 많다, 내가 할 수 없는 게 많다라는 걸 아는 겁니다. 인생의 형통함과 곤고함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내일을 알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랍니다. 근데 인생이 형통함을 누리다 보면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이 형통함이 계속될 걸로 생각해요. 또 고난 중에 있으면 어때요? 고난이 끝나기를 바라지만 이 고난이 언제 끝날지 모르겠는 거죠. 그래서 계속 나는 고난의 연속에서만 사는 것처럼 생각하게 됩니다. 형통함과 곤고함을 하나님이 허락하심으로 인해서 인생은 한치 앞을 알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한치 앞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인생은 그 다가오는 한치 앞 내일을 준비할 때 최고의 준비가 뭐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라는 전도서의 결론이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죠. 우리의 믿음이 자라는데도 그래서 이 고난, 즉 곤고함이 필수입니다. 그러면 사람들 사이에 임한 이 하나님의 나라가 자라가는 데에 있어서도 바로 인생들로 하여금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이러한 일들이 필수인 거죠. 그래서 인생은 우리 가운데 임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몰라요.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때가 되면 이게 자랐구나라는 걸 추수 때에는 알게 됩니다. 그것을 지금 자라나는 씨의 비유로 분명히 알려주면서 마지막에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이 매년 어떻게 보면 농경사회에서는 매년 이러한 교훈을 하나님이 자연 만물을 통해서 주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가르침의 말씀 앞에서요, 늘 잊지 말아야 돼요. 분명히 하나님 나라가 확실히 자라면 추수하는 때가 있다. 영적으로 추수 때는 언제예요? 주님 다시 오실 때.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가 있다. 주님이 다시 오시든가 우리가 먼저 이 세상을 떠나서 주님 앞에 서든가, 분명히 그때가 있다라는 것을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또 다른 비유, 바로 겨자씨의 비유인데요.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십니다. 겨자씨 비유에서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특성은 뭘까요? 겨자씨의 비유는 심길 때와 다 자랐을 때를 대조해서 그 변화가 엄청나게 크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앞에 이 자라나는 씨의 비유로 보면 그 자라나는 건 잘 모르지만, 우리 인생이 다 알지 못하지만, 그 그냥 씨의 비유보다 겨자씨의 비유는 가장 작은 씨앗이 심겼는데 자라고 나니까 나무가 돼가지고 새들까지 깃들 만큼 큰 나무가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놀랍게 자라게 된다. 인생이 잘 알지 못해도 하나님 나라는 놀라운 변화를, 성장을 분명히 이루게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이 비유를 생각할 때 비유이죠. 그래서 우리는 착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이 시작될 때는 겨자씨처럼 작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러면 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심겨질 때 겨자씨와 같다라는 건 이 비유를 듣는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무슨 의미일까요? 주님 다시 오실 때 완성되어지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 새가 깃들 만큼 큰 나라가 됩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품을 만큼 큰 나라가 됐는데, 그러면 심겨질 때 겨자씨와 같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 나라가 작다라는 의미는 아니에요. 그런데 겨자씨처럼 심겨지는 것 중에 가장 작다라는 이 의미는 무슨 의미일까요?
땅에 심겨지는 그것을 깨닫는 사람이 적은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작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땅에 심겨지는 하나님의 나라를 깨닫는 사람, 보는 사람이 그만큼 적은 거예요. 그래서 작게 보는 거예요. 그러나 완성되어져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때 이게 드러나게 되면 그것은 결코 작은 나라가 아니라 세상을 다 품을 만큼 큰 나라다라는 거죠. 사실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사람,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은 그 부분을 점점 체험하게 됩니다. 주님이 결코 세상보다 작지 않고 주님이 다스리심이 세상의 지배 아래 있지 않음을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은 그 나라에 깃들면서 새가 깃드는 것처럼 그분의 통치, 그분의 보호를 받으면서 주님이 우리가 있는 세상보다 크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 있지만 우리를 주님이 품어주시고 감싸주신다라는 것을 체험하면서 배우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가 심겨지는 데에는 그것을 깨닫는 사람이 적다. 그러나 분명히 그 나라는 큰 나라다라는 것을 체험한 사람들은 자신들이 복음을 전할 때 세상으로부터 천대를 받고 무시를 당해도요, 위축되지 않아요. 왜요? 우리가 전하는 하나님 나라, 그 복음은 세상보다 큰 거니까. 그러면서 사람들이 외면, 무시, 반대, 심지어 핍박을 해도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사람들은 내가 알고 있는 것만 해도 이 나라는 세상보다 큰 나라니까 그 나라가 완성될 날을 분명히 소망하면서 그거를 이겨내는 겁니다. 세상의 외면, 반대, 무시, 핍박을 그래서 이겨내는 거예요. 두 가지 비유를 말씀하신 다음에 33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가르치셨습니다. 비유로 가르치신 이유가 뭐라고 되어 있죠? 33절에 보면 비유로 가르치신 이유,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라고 되어 있죠. 이때 이 대로라는 말은 헬라어로 카도스라는 단어인데요. 의미는 무엇 무엇의 범위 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그 한계, 범위 내에서 가르치신 거예요. 알아들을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그러면 비유를 보면, 예수님이 비유하신 비유들을 보면 농경사회에서 너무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볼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뭔 말이야 이게 아니고 말씀하시는 건 알아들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걸 통해서 비유로 가르치셨으니까 이걸 통해서 가르치시고자 하는 건 뭐예요? 천국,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 이야기는 알아듣는데 예수님이 이 이야기를 통해서 가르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나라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야기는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인데 예수님이 가르치시고자 하는 것은 깨달을까요? 못 깨달을까요? 깨달아요? 못 깨달아요? 깨달아요? 못 깨달아요? 조금만 깨달아요? 지혜로우십니다. 그거를 구분하기 위해서 비유로 가르치신 겁니다. 33절에서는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라고 했죠. 그러므로 인해서 이야기는 알아들었는데 그것이 의미하는 것, 예수님이 의도하신 것은 못 깨달거나 또는 부분만 깨달으니까 다는 못 깨달은 거죠. 그러면 사실은 이 부분만 깨달았다라는 게 참 놀라운 답변인데요. 여러분, 이렇게 부분만 깨달았다는 걸 이렇게 좀 다르게 묘사하면 이거잖아요. 알쏭? 달쏭. 알 것도 같은데 아냐고 물으면 모르는 거죠. 여러분, 알쏭달쏭하면 어떻게 될까요? 알고 싶어 하죠. 아예 모르는 것보다 알쏭달쏭 할 때에 더 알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더 알고 싶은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찾아보죠. 뭘 찾아봐요?
알고 싶은 것을 찾아보죠. 어떻게 찾아보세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는. 여러분 너무 일반적으로 생각하셔서 지금 이거 뭐 사전을 찾아야 되나? 네이버를 검색해야 되나? 뭐 전문가에게 가서 물어봐야 되나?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는 예수님께로 가는 거죠. 예수님께로. 그래서 비유로 가르치시면 이게 구분이 돼요. 무관심한 자와 관심을 갖는 자가 구분되어집니다. 얼마나 많이 알았어 이걸 구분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자와 아예 무관심한 자가 분명히 구분됩니다. 그리고 관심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한다고요? 예수님께 나와요. 그래서 34절에 보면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이 말은 제자들도 깨달았다는 얘기예요? 못 깨달았다는 얘기예요? 못 깨달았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여기서 제자는 12제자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이 앞에 씨 뿌리는 비유, 네 종류의 밭에 떨어진 비유에 보면, 비유 다음에 보면 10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에 함께한 사람들이 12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들에 대하여 물으니. 그러니까 12 제자는 원래 예수님이 함께하기 위해서 제자들 무리 중에서도 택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12 제자는 예수님이 어디 가시든지 따라가고, 특별히 12 제자들 중에서 3명의 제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더더욱 함께 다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참 이 표현이 재밌어요. 여러분 이런 표현을 그냥 간과하시면 안 돼요. 예수님께서 홀로 계실 때에 함께한 사람들이, 이 말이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안 맞죠? 예수님이 홀로 계셨는데 함께한 사람들이 있대요, 지금. 그럼 이게 혼자 있는 거예요? 여러 명이 같이 있는 거예요? 여러 명이 같이 있는 거죠. 앞에 말이랑 뒤에 말이 같이 붙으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거를 그냥 지나치면 안 됩니다. 이게 뭔 말이야? 홀로 계신데 함께한 사람들이 있다고? 이거를 조금 풀어서 놓고 보면 예수님이 이제 가르침을 끝내고 혼자 계시는 거죠. 가르치는 현장을 떠나서 배움을 받았던 그 무리들을 떠나서 혼자 계신데 그 예수님께 나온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거를 시간적으로 압축해서 한 문장으로 하면 예수님이 혼자 계실 때에 찾아와서 이제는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들이 12 제자와 더불어서 예수님께 그 비유들에 대해서, 앞에 가르치는 비유들에 대해서 묻는 거예요. 그런데 34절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다만 혼자 계실 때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그러면 여러분, 제자들에 대한 정의가 여기서 나옵니다. 12 제자 말고 제자들, 함께한 사람들이 12 제자와 더불어 비유들에 대하여 물었습니다. 그런데 34절은 혼자 계실 때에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누구예요? 예수님의 비유를 듣고 알쏭달쏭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나와서 묻는 자들이 제자입니다. 예수님이 선포하실 때 그냥 거기서 듣고 있는 자들이 다 제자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말씀을 들었으니까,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것을 들었으니까 제자가 아닙니다. 가르침을 받고 더 알고자 예수님께 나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해되지 않은 부분은 계속 물어요. 여러분, 이건 성경에서 이 앎이라는 단어는 행함을 포함하는 건데요. 의미를 잘 몰라서 의미를 더 묻는 것은 깨닫고 행하기 위함인 거예요. 이게 제자예요. 아, 나한테 다 안 알려주셨는데 그러고 그냥 물러가는 건 제자가 아닙니다. 무리지. 그래서 이 비유의 가르침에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야 돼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느냐 안 들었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찾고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가, 즉 나는 제자인가 아니면 무리인가. 이런 비슷한 질문으로 카일 아이들먼이라는 목사님이 책을 쓰셨어요. 우리말로는 이렇게 번역됐습니다. 팬인가 제자인가. 현대 문화에서는 아이돌들이 있죠. 우상들이 있어요. 연예인들이 우상이 되는데 아이들을 좋아하고 환호하는 사람들이 팬이죠. 아이돌을. 연예인들 뭐 꼭 가수 아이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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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돌이라고 하죠. 예, 뭐 그런 <laughs> 아이돌만 말하는 게 아니라 어떤 연예인을 특정해서 좋아하고 그 연예인에 대해서 환호하고 지지하는 사람들을 팬이라고 합니다.
가서 그 좋아하는 것 대상 때문에 좋아하는 대상에 대한 정보를 더 얻고자 하는 경우는 있지만 그 사람에게 가르침을 받고자 하진 않아요. 그러면서 그와 동일한 삶을 살고자 하진 않죠. 팬입니다. 현대 사회로 보면, 성경의 시대로 보면 무리입니다. 예수님이 이적과 기사를 행하니까 그게 놀라워서 가서 구경하고 우와 대단합니다. 그런 거 나한테도 좀 해주세요 라고 표적을 구하기도 하죠. 그런데 표적을 베풀어 주시면 딱 거기까지. 그분이 정말로 가르치시고자 하는 그 가르침, 거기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도 않고 그래서 알고자 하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 따르고자 하지는 않죠. 알고자 하는 사람은 따르고자 함인데, 알고자 하고 따르고자 하는 사람이 바로 제자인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팬이 되지 말라고, 무리로 만족하지 말라고 분명히 가르치고, 그래서 주님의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반응하기를 요구하시는 겁니다. 인간의 머리로 계산하면 계산할수록 따르기가 더 힘들어요. 성경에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에 보면 항상 즉각적입니다. 예수님이 부르신 부르심을 시간을 두고 따지면 따질수록요, 따르지 못할 이유가 더 많아집니다. 주님을 따르는 주의 부르심에 반응하는 것은 언제나 즉각적이어야 됩니다. 즉각적으로 행하면 순종하고 나서 감정적으로 후회가 따라올 수도 있어요. 그런 적 많습니다. 저도. 하나님이 어떤 감동 주셔서 감동대로 순종하고, 아, 그때 내가 조금 참았어야 되는데, 그때 내가 그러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런 막 후회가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근데 신중하게 생각한다고 했으면 이런 감정 때문에 그 주신 감동에 순종하지 못하게 되는 일이 많죠. 그러면 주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고도 제자로 살지 못하고 그냥 무리에 남아 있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가장 그동안 교회 안에서 많이 가르쳐 준 것, 그래서 적용되어진 게 뭐냐면 헌금입니다. 헌금. 오늘은 헌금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셔. 감동 주셨을 때 즉각적으로 해라. 그건 헌금만이 아니라 모든 주님의 감동, 부르심에 대한 거예요. 시간을 두고 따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제자입니까? 팬입니까? 우리는 현대교회는 팬은 많을 수 있어요. 주님을 환호하고 지지하기는 합니다.
주님이 위대하다고 찬양하긴 하는데 따르진 않을 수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팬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 분명한 가르침을 되새기면서 우리 안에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가 너무 작게 느껴질지라도 분명히 가르쳐 주시잖아요. 분명히 자라고 있고 다 자랐을 때에는 분명히 이 하나님 나라가 세상보다 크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코 팬으로 무리 안에 머물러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자꾸 주님께 찾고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따라야 되는지를 물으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낼 수 있어야 되겠죠. 저와 여러분이 참된 제자로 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